사랑부 가족들, 목사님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일주일간도 잘 지냈습니까? 목사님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잘 지냈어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무슨 날이라고요? 오, 최고. 대답 너무너무 잘했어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뭐 하는 날이라고요? 오, 최고 최고. 대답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이때까지 우리가 드렸던 어떤 예배들보다 그 최고로 멋있게, 더 최고로 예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시다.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오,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추운 겨울 날씨 속에서도 우리 사랑부 가족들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온맘 다하여 온정성 다하여 찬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기쁘시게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쿵쿵쿵쿵 쿵쿵쿵쿵 지붕이 부서지는 소리. 쿵쿵쿵쿵 쿵쿵쿵쿵 지붕이 부서지는 소리. 믿음으로 나간 내 친구, 믿음으로 나간 쿵쿵쿵쿵 예수님이 주사사 새롭게 되었네. 야! 쿵쿵쿵쿵 쿵쿵쿵쿵 내 맘이 기뻐 뛰는 소리. 쿵쿵쿵쿵 쿵쿵쿵쿵 내 맘이 기뻐 뛰는 소리. 따뜻해 따뜻해요 내 맘의 사랑이. 따뜻해 따뜻해요 내 맘의 사랑이. 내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오 주의 자비하심과 해오 주의 은혜로 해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사랑이 내려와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해오 주의 자비하심과 해오 주의 은혜로 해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있는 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와, 우리 사랑 가족들 찬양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찬양을 받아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안 된다, 할 수 없다, 왜 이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예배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운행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예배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며 회복되어지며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기쁘시게 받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셨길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함으로 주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배 잘 드립시다. 할 수 있죠? 오, 최고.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할 수 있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 오, 최고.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드리도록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오늘 제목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제사를 드린 아벨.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믿음으로 아벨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주제 말씀 목사님하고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고 이로써 그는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에 대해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는 죽었지만 믿음으로 여전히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긴 말씀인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네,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렸대요. 예배 드렸대요. 무엇을 가지고 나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고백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그 예배를 인정해 주셨대요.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서 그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그 믿음을, 예배를 사람들이 보고 야, 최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예배 드립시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합시다. 할 수 있죠? 오, 최고 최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 드립시다. 우리 누구께 예배 드려요? 오, 최고. 대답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 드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 받으신다고요? 네, 우리의 마음, 우리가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우리 그런 예배 드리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 최고 최고. 여러분, 목이 마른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네, 무엇을 갖다 줘야 될까요? 네, 목이 말라요. 그러면 물을 갖다 줘야 되겠다, 그죠? 그 사람에게 가장 맞는 것, 지금 목마르니까 물이다, 그죠? 네, 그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 사람이 원하는 것 줘야 된다, 그죠? 어, 꽃을 주면 안 된다, 그죠? 지금 목마른데 꽃 필요 없다, 그죠? 네, 목마른 그 사람에게 집중해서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줘야 된다, 그죠? 우리 예배도 똑같은 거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 드립시다. 우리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받으십니다. 그런 고백의 행동의 삶들을 받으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려 아벨처럼 인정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오, 최고 최고. 우리 그러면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봅시다. 야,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같이 말씀 읽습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니 그녀가 임신해 가인을 낳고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내가 아들을 얻었다. 아멘. 아담과 하와가 네, 첫 아이 가인을 낳았어요. 지금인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쫓겨난 이후인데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여인의 자손에 대한 약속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첫 아들 가인을 얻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하든지 우리 생명을 기뻐하며 즐거워하시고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너무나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우리가 잘못할 때 있어요. 그럴 때 예수님 이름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죄로 말미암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약속하신 그 여인의 자손에 대한 약속들, 땅에 충만하고 번성케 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 앞에 성실함으로 신실함으로 나아갑시다. 잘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회개하면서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오, 최고 최고. 네, 아담과 하와가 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첫 아들 가인을 낳았어요. 그리고 둘째 아벨도 낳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두 아이가 자랐어요. 자랐어요. 우리 사람 가족들도 예배드리면 드릴수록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영혼이, 우리 전 존재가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길 소망합니다. 어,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또 목사님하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 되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됐습니다. 아멘. 아이는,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 됐대요. 아벨은 예, 양을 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라면서 자기가 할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오, 대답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자라갑시다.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면서 우리 그때그때 만난 나의 역할들이 있어요. 그 역할들 잘 감당하길 원합니다. 오, 나 몸이 약해. 할 수 없어. 그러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핑계 삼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장애 뒤에 숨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몸이 약하고 우리가 장애가 있지만 우리의 역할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역할들 있어요. 네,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해야 안 해요? 내가 세수한다, 그죠? 엄마 해주세요 해요? 안 한다, 그죠? 옷 입어요? 내가 옷 입어요. 내가 양치해요. 내가 먹은 밥그릇 내가 내 부엌에 갖다 놓습니다. 내 신발 신고 간다, 그죠? 돌아오면 신발도 현관에 잘 정리해요. 그죠? 우리 인사 잘해요. 예배 잘 드려. 이런 건 우리의 역할들입니다. 할 수 있죠? 오, 최고 최고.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들이 있어요. 가인과 아벨의 역할이 있었어요. 또 우리에게도 역할이 있습니다. 예배하는 자의 그 역할도 잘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오, 최고 최고. 네. 목사님하고 또 말씀 읽겠습니다. 추수 때가 되어 가인은 자기 농산물을 여호와께 예물로 드렸고, 아멘. 농사를 짓는 사람이 추수 때가 되어지자 그 농산물을 거둬들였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가인이 예배드렸어요. 아벨은 어떻게 했을까요? 네, 동생 아벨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예배드렸습니다. 네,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농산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아벨은 네, 무엇을 드렸는지 한번 볼까요? 같이 말씀이 있습니다. 아벨은 자기 양떼의 첫 새끼들과 양떼의 기름을 제물로 가져왔습니다. 아멘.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다, 그죠? 목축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목축하는 것들 중에서 첫 새끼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왔답니다. 살찌고 기름진 좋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왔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렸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뭐 하고 있죠? 오, 최고 최고 예배드린다, 그죠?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육체, 우리의 생각들, 감정들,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들 있습니다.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하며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소망합니다. 아, 최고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또 목사님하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인정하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벨, 어, 동생, 둘째 동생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대요. 받으셨대요. 인정하셨대요. 근데 가인의 예배는 인정하지 않으셨대요. 받지 않으셨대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으셨대요. 어, 근데 여기 중요하게 나와 있어요. 어, 아벨과 그의 제물이라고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하신 분 아니에요. 그래서 야, 제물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헌금이 작아서 안 받아. 그런 게 아니십니다. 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서 각각 예배드릴 때 제물을 가지고 와서 예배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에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인정하셨대요. 가인은요, 가인과 그 제물은 인정하지 않으셨대요. 하나님께서는 제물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드릴 때 그 사람의 마음을, 그 사람을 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순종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 인정하시고 인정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가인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렸지만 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받으시는 그런 예물을, 그런 제물을 드리지 않은 거예요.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순종하며 믿음으로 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러 와요. 우리 사랑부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려요. 네, 우리의 나오는 이 발걸음 가운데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마음, 전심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길 소망합니다. 어, 최고, 최고. 그리하여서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는 그런 자들 되길 소망합니다. 또 말씀 읽도록 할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고 이로써 그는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에 대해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는 죽었지만 믿음으로 여전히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 예물 드리고 예배한 아벨을 인정하셨다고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들, 우리의 믿음의 순종들, 믿음으로 온 마음 다하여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드린다, 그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우리가 드리길 소망합니다. 근데요, 음, 가인은 왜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예물을 안 받으셨다고 합니까? 네, 우리 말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왜 동생을 죽였습니까? 자기 행위는 악하고 동생의 행위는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말씀에 잘 나와 있다, 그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순종하고 의로움으로 믿는 자답게 행동하고 고백하고 나와 예배드린 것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악을, 죄를 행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데요. 가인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라 네, 악을 행하고 그런 가운데 나와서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아벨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오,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목사님하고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올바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하나님의 일꾼은 올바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 그죠? 네, 우리 사랑 가족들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는 거예요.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 최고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가 아니고서는, 십자가가 아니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 믿는 저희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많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 날마다 저희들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순종의 제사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힘들지라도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예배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사랑가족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예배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 드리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삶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겨울이다, 그죠? 어, 네, 춥다, 그죠? 그렇다고 너무 웅크려 있지 맙시다. 우리 마스크 잘 쓰고 외출했다가 나갔다가 들어오면 손도 깨끗이 씻고 그렇게 건강하게 있다가 우리 사랑부실에서 얼굴을 보면서 대면하면서 속히 네, 같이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 새 달을 허락하셨어요. 새 날을 허락하셨어요. 그 하나님 의지하여 당당하게 믿음으로 네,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소망합니다. 네, 자, 그러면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일꾼 되겠다고 결단하는 이 무리 위에와 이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와 열방의 교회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